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특강 어떠셨습니까? 김대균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집 제 서재에 와 있습니다. 우리 집은 책이 많습니다. 이제 뭐 이중 책장으로 돼 있어서 원서도 많고 공부할 거리가 많아요. 요 안쪽도 이제 책들이 있고 참 많습니다. 특강의 핵심 다시 얘기합니다. 파트 1, 5번, 6번에서 어려운 단어, 어려운 문장이 들어간 어려운 문장같이 느껴지면 그게 이제 답이 됩니다. 그리고 파트 2, 조금 생각해야 푸는 문제가 많다. 이런 생각. 그래서 좀 뒤로 갈수록 좀 어렵다. 그렇지만 let me check it for you, 뭐 that's a great idea, 이런 것들은 답으로 너무너무 잘 나와요. 그리고 3, 4, 잘 못 알아들을 때는 일관되게 그냥 소설을 쓰세요. 스토리를 만들어서 일관되게 답을 골라 찍되 흐름에 맞게 뭐 한 곳에 몰빵으로 하지 말고 물 흐르듯이 답을 고르시면 돼요. 아니면 실력으로 풀어나가는 거야. 파트 5 경쾌하게 풀어나가고요. 리스닝 안배 처음에 이제 directions 그 할 때부터 여러분은 5를 좀 풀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파트 6 문장 넣기 어렵습니다. 거기서 시간 많이 걸리니까 잘 봐서 모르면 딱 고르고 바로 7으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파트 7은 여러분이 맨 마지막까지 몰릴 때 여러분이 단문독해도 쉽지 않다 이런 마음으로 생각하고 겸손하게 푸시고 마지막에 뭐 triple passage 하나 못 풀 때는 우리 아까 했던 대로 그런 비법대로 흐름을 잡아서 착하게 풀면 됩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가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처음 고른 답을 함부로 고치지 마세요. 분명히 틀린 게 느껴질 때만 고치시면 됩니다. 김대균과 함께 토익과 인생에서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